마지막 영상이네요.
예.
<laughs> 고생 많으셨고요. 이거 키 받으시고 어떠셨는지 그동안의 진행 상황이 좀 한번 구독자님들 위해서 한번 얘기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제가 살고 있는 거주지가 수원이라 가지고 그 앞쪽에 수원 그 매매단지에서 갔는데, 그 처음에는 단, 승인이 떨어졌다고 해서 갔는데, 뭐 이, 이건 안 되고 이 차 저 차 보여줬는데, 뭐 현금 유도도 하고 그래가지고, 아, 이건 아니다 싶어가지고, 그, 그 구자설 대표님한테 전화를 드렸더니 한 달 전부터 이렇게 신용을 컨설팅을 해주셔가지고 이게 찾아오게 됐습니다. 근데 저도 오면서 반시반이에서 왔는데 이렇게 생각보다 좋은 차도 소개해주셨고 가성비 좋은 차를 소개해주셨고, 원래는 제가 본 차가 그 산타페나 소렌토를 봤는데 그 가격에 맞게끔 한도 내에서 좋은 차를 마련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음.
뭐 내가 지인이 뭐 주, 주변에 지인이 있으면은 대표님한테 예, 이제 소개를 해줄 수 많이 많이 소개해 드릴게요.
아유, 그럼 너무 감사하죠. <laughs> 소개해 주시면. 음, 아이, 감사합니다. 하여튼 저는 그래요.
예,
이거 저희 뭐 영상을 저희가 많이 찍지는 않는데 진짜 어렵게 만들었어요.
예, 예,
근데 우리 고객님이 제가 요렇게 요렇게 하시자, 좀 기간 좀 갖고 하시자 했는데 오시기 전에 벌써 과다조에 걸려 있고 지금 뭐 기대치도 조금 있으셨고 사실 점수는 나쁘지 않으셨는데 그것 때문에 뭐 좀 기간이 걸리긴 했는데 어쨌든 이렇게 출고까지 하게 돼서 저는 너무 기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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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져가셔가지고 지금 그 현장 쪽 영업하시는 일도 잘 되시고, 원래는 또 경기 좋을 때는 사업자 갖고 있으셨다며요.
예, 예,
그죠? 또 사업 잘 되셔서 번창하셨으면 좋겠네요.
예, 예, 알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일단은 그 어저께 설명해드린 대로 가승인은 받아냈고 한 달 동안 고생 너무 많으셨고요.
예, 예,
지금 그거를 이제 할부가 한도가 안 나오신다고 생각하고 너무 저렴한 차를 좀 연식 오래된 거를 좀 찾으셨었는데 한도를 조금 더 받았어요.
네, 예, 예,
제가 원래는 드림카가 모하비였다고 얘기를 하셔서 모하비가 단가가 생각보다 많이 좀 요즘에 떨어졌어요.
예,
사실은 모하비 자체가 신형 나오면서 원래 십오 년, 십육 년 그런 소렌토나 산타페 찾으셨었는데 지금 제가 준비한 차량을 일단 십팔 년식, 십팔 년식으로 모하비, 더 뉴 모하비 차량이고 원하셨던 사륜 모델이고 키로수 너무 많으면 또 안 되신다 그래서 금리는 지금 많이 내려놨어요.
음, 네, 네, 예, 예, 예. 아, 고맙습니다.
네. 좀 이자율은 조금 싸게 나오게끔 해드렸으니까 이게 괜찮으시면은 올라가셔가지고 한번 차 보시고 그리고 나서 상담을 해보시죠.
예, 예, 네, 알겠습니다.
또 따로 원하시는 차가 있으면 이 차가 마음에 안 드시면 그때 한번 다시 상담해보면 되니까 내려와서 올라가시죠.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저희 업체 저한테 전화 주시기 전에 한 몇 군데, 한 두세 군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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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마다 다 조회를 했었어요. 한 번씩. 근데 지금 과다조회도 걸려 있었고 그래서 되게 푸는데 힘들었었는데 지금 우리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어, 신용이 나쁘지 않으세요.
예, 예,
칠백 점대가 다 나오기 때문에.
예.
근데 이 전문성이 없는 업체에다가 문의를 하시니까 거기서는 풀어낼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근데 뭐 저희는 진짜 별도로 협약된 데서 한 거니까, 나온 거니까 믿고 오셨으니까 잘 해드릴게요.
그죠. 예, 예. 예. 예.
네.
예.
자, 차량은 요거고요.
예.
차량 일단 아까 컴퓨터로 같이 확인하셨지만 지금 십팔 년식의 더뉴 모하비 차량이고 브이아이피 모델이에요.
네. 예. 예.
그래서 지금 원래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셨던 게 사륜이 꼭 들어가야 된다. 일단은 어떠세요? 외관 봤을 때?
일단 외관 봤을 때는 깔끔한 것 같고요.
그쵸.
예.
어. 자세하게 저를 따라오시면서 한번 볼게요.
예.
뭐 차를 많이 타보셨으니까 이 차 저 차.
예.
뭐 뒷타이어 볼 괜찮죠?
차이도 많이 나가지고. 예.
휠도 지금 장기수 없고, 트레이드 뒷타이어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은 것 같고, 이쪽에 보시면은 앞 타이어도, 앞 타이어는 조금 다릅네요.
예.
한 오십 퍼센트 그 정도?
예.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지금 한 일 년간 타시는 데는 지장은 없으실 것 같고, 또 현장 다니시면서 사륜 필요하셨던 게 현장 영업직이시니까 왔다 갔다 짐도 좀 실으셔야 된다는데, 소렌토나 이거보다는 모하비가 훨씬 더 넓게 나왔기 때문에 이 정도면 뭐 충분하실 거니까.
예, 그죠. 그죠. 예. 예.
모델 어떠세요? 외관만 봤을 때는 괜찮으세요?
어, 마음에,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예.
어. 들어가셔가지고 저하고 엔진하고 다 테스트 한번 해보세요.
예.
옆에 타시고.
알겠습니다. 예.
네. 자, 옵션 설명은 다 해드렸고 사용감을 좀 볼게요.
예. 예.
이거는 이 천장 보셔도 어, 담배 피는 흔적은 없는 것 같아요.
예, 아.
네, 금연 차량인 것 같아요. 그리고 다시방이나 여기 센터페이스 봐도 장 흠집 없이 깨끗하죠.
예. 예.
뒷좌석도 시트 보면은 깨끗하고, 그죠?
예.
이거는 전차주가 일 인 소유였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실내까지 다 봤으니까 나가서 엔진 룸하고 한번 한번 해볼게요.
예. 예.
이렇게 쇼바로 돼 있고, 아까 밑에서 컴퓨터 봤지만 엔진 미션 또 미세누유나 이런 거 전혀 없었잖아요.
예.
성능 기록부 내부 봤을 때 이렇게 자세하게 볼 수는 없는데 그래도 흔적이 있는지 없는지는 볼 수 있거든요.
예. 예. 예.
여기 뒤쪽도 그렇고.
예.
그럼 같이 나가셔서 시운전 한번 간단하게 하고, 그리고 카센터 가서 떠보고, 그리고 진행을 할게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자, 이제 공도로 나왔고요. 한번 고, 시운전 해볼게요. 좀 고속으로 좀 밟아볼게요.
예.
지금 엔진 쭉 미션 변속되면서 쭉 올라왔다 이렇게 떨어지는 거 느껴지시죠?
네.
엔진 좋고 미션 잘 변속되고 정숙하네요. 차는 괜찮으시죠?
그죠.
엔진 소리 어떠세요?
생각보다 조용하네. 디젤, 디젤 치고는 많이 조용하네요.
네, 맞아요.
안, 안 올라오네요.
괜찮죠? 예. 정말 깨끗이 잘 타신 것 같아요. 이 차는.
예, 관리를 잘 하신 것 같아요.
네, 관리 잘 하실 것 같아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카센터 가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번 다 떠보고, 뭐, 뭐, 라이닝이든 엔진 오일이든 다 체크 한번 해보고 해야 되니까 가보시죠.
예. 예. 예.
네. 체크해봤는데 아까 전에 성능상 미세누유 없었잖아요.
예. 예.
근데 보셔도 미세누유 없고 깨끗하네요.
예.
예.
예, 깨끗하네요. 연식에 비해.
예. 지금 조인트나 양쪽 보셔도 깨끗하고, 라이닝 드럼은 다 뭐 한 반 이상 남아 있는 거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예.
일단 나오시죠. 지금 시운전 후에 카센터까지 가서 떠봤는데 차는 이제 계약만 진행하면 되고 디비는 다 빼놔서요.
예. 예.
차는 마음에 드시는 게 맞죠?
네, 맞아요. 생각보다 좋은 차를, 가성비 좋은 차를 해주셔가지고.
그래요. 그래서 아까 전에 봐- 보셨을 때 미세누유나 이런 건 없는데 엔진 오일은 좀 안 좋아가지고 제가 또 구독자님하고의 약속이 있어서 엔진 오일은 제가 지금 합성유로 해갖고 갈아 드릴 테니까 네, 그렇게 그 준비되면은 계약 진행하고 출고해드리면 되니까요.
네. 네. 예. 예. 예.
이렇게 계약을 진행해드릴게요. 마지막 영상이네요.
예.
<laughs> 고생 많으셨고요. 이거 키 받으시고 저신용 중고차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 화이팅!